우리라는 건요, 문자에서 보면, 히브리 사람들의 개념에서 보면 우리라는 단어의 개념은 나와 너, 우리가 아니야. 나들, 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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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모이면 그걸 우리라 그래. 나의 복수를 우리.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사랑 안으로 이렇게 함몰되어 들어와서 하나님 나 아니네요. 하나님이 나를 살려야 나는 비로소 그 하나님의 생명력으로 산존재되는 거네요 라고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 안으로 이렇게 함몰돼 들어와 그것과 연합되면 그 고백이 나의 죽음이잖아요. 그죠? 보세요. 선악과를 따먹고 인간은 항상 선악의 주체가 되어서 자기가 하나님처럼 살아요. 그래서 피곤한 거예요. 내가 선악의 주체가 되어서 이건 선한 거야, 악한 거야 늘 결정하고 선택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지옥이라니까요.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상대편에서 심지어 하나님마저도 탄핵을 해요. 아, 하나님 공평하지 못해. 그렇게 일하면 안 돼요. 내가 어떻게까지 정성을 들였는데 나한테 이렇게 대해? 이렇게 된다니까요. 인간이 신앙을 가진다고 하면서도. 그러면 하나님 측면에서 나는 너예요. 그죠? 나와 너로 갈리는 거라니까요. 그게 아브라함의 이야기 창세기 15장에서의 캐리투투예요. 제물을 사이에 두고 인간과 하나님이 이혼증서를 가운데 두고 이렇게 캐리투투, 카라트로 갈라진단 말입니다. 분리예요, 그거는요. 그런데 그 상태에서 인간이 아니네요, 하나님. 저는 이렇게 하나님과의 대척점에서 나의 수고와 노력이 그 제물이니까 이 제물로 말미암아 이렇게 갈라지면 안 되는 거네요 라고 내가 죽었을 때 비로소 하나님과 내가 한쪽에서 바라보게 돼요. 사랑은 뭐 이렇게 서로 마주보는 게 아니라 한쪽을 바라보는 거라며요. 하여튼 뭐 그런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과 내가 사랑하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때 그래서 제사를 지낼 때도 그러는 거예요. 병풍이 항상 열폭이라 그랬죠. 그 병풍 뒤는 항상 보이지 않는 어떤 것을 가리어 놓는 그 병풍의 역할이 그거고, 그 뒤는 우리가 모르는 어떤 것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항상 죽으면 그 뒤로 들어가는 거예요. 죽지 않고 들어가면 거기서 뭐 싸우러 들어가거나 아니면 조 터지러 들어가거나 이거지, 죽어야 그 비밀 속으로 들어가는 거라니까요. 그 열폭은 뭐냐면 휘장이 열폭이었어요. 그래서 병풍을 열폭으로 만든 거거든요. 여러분이 죽지 않으면 그 하나님의 묵시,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 편으로 넘어갈 수가 없어요. 그렇게 넘어가면 하나님과 내가 나가 돼요. 그때 그걸 성경이 우리라고 한다니까요. 사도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해서 우리라는 개념을 써요. 그들은요. 하나님이 모세를 애굽으로 보내면서 하나님, 내가 누가 보냈냐고 너 물어보면, 너 누가 보냈어? 라고 물어보면 누가 보냈다고 얘기해야 돼요? 그랬을 때 하나님이 준 단어가 뭐냐면 나예요. 영어로 뭐 I am who I am이라고 써놨지만 그 단어가 그냥 나라니까요. 근데 당시의 문헌들을 다 뒤져봐도 그 나라는 단어가 없어요. 그건 사람들이 쓰는 단어가 아니었어요. 그 제왕들의 비석 같은 걸 봐도 그냥 이 사람이라고 써요. 나를. 근데 그때 처음으로 하나님이 나라는 단어를 준 거예요. 나. 그럼 모세가 가서 뭐라 그래요? 너 누가 보냈어? 그랬을 때 나. <laughs> 그러면 사람들이 네가 너를 보냈냐? 그럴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거기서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내가 너에게 내 말을 주면 너는 그 즉시 네 육을 삭제당하게 되고 네가 내 말이 되는 거야. 그게 나야. 네가 내 역할을 하는 거야. 이게 나라고요. 나. 하나님 이름이 나라는 말이 아니라 그 나, 요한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나는 전부 그 나예요. 예수 나가 아니라. 따라서 우리는 예수와 십자가를 섬기는 수준에서 진일보해서 그 예수의 생애와 그 십자가의 죽음을 내 것으로 하여 살아야 되는 거예요. 아니, 절대 하나님의 백성은 그렇게 살 수밖에 없어요. 그래야 자기 십자가를 진 우리가 되는 거예요. 절대로 하나님 앞에서 너로 존재하면서 그분을 두려움으로 섬기는 자리, 그 수준에 머물러 있으면 안 돼요. 그게 죽음이란 말입니다. 성도는 부유함 속에서도 이것이 진짜 부유가 아니구나 하고 그 부유에 대해서 죽고, 가난한 환경 속에서도, 이러한 가난 속에서도 아버지의 사랑만 있으면 그게 진짜 풍요네라고 그 가난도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 가난에 대해서 내가 죽는 거고, 그것이. 그게 현상계를 벗어나는 거라니까요. 그걸 안식이라 그래요. 그걸 평안이라고 한다고요. 여러분의 환경이 변하는 게 아니라. 근데 예배당에 와서 그 환경 얘기만 하고 있다니까, 하나님한테. 그거 바꿔달라고 거래도 하고. 그렇게 보이는 세상에 휘둘리면 그것이 육의 생각으로 사는 거고, 그것을 오늘 본문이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의 원수라 그래요. 그 원수라는 단어, 에크드라라는 단어는 에크드로스의 여성형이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단어예요. 성만 다른데 그 에크드로스라는 단어는 히브리 사람들이 사탄이라는 단어하고 혼용하던 단어예요. 사탄이라는 말이에요. 그게. 그거 사단이야. 그게 대적자야. 육신의 생각, 육신, 이 호코스모스의 세상, 현상계에 머무는 거, 그게 사단이야. 그게 사단이야. 하나님의 대적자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대적자면 뭐예요? 너네요, 그게. 하나님의 반대편에 재물을 사이에 두고 서 있는 거니까 그게 너잖아요. 그걸 사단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십자가를 저기다 두고 열심히 나의 유익을 위해 섬기는 그들이 뭐예요? 그걸 사단이라 그래요. 그러면 우리의 육신은 절대로 하나님 앞에 가지고 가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반드시 버리고 가야 하는 거예요. 어떻게 버릴 수 있어요? 그 본문 9절과 10절에 나오는 거예요. 답이 거기 있어요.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영, 즉 하나님의 영이 있으면 너희의 몸은 죽은 거다 그러잖아요. 너희 몸은 죽은 거야. 그때부터 하나님이 그거 안 봐 그러는 거죠. 근데 그거를 빛나고 성숙하게 만드는 게 기독교라는 게 말이 되냐고요. 네 안에 진리, 내 말이 있으면 니들의 몸은 이제 죽은 거야. 근데 우리는 그 몸으로 뭔가를 자꾸 만들어내자, 업적을 쌓자, 성취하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렇게 가르치고 있다니까요. 하나님이 보는 건 영이래요. 하나님 거니까 그것만. 난 내 것만 봐. 내 것만 찾아. 그것만 가치 있는 거니까. 그래서 내게 네 안에 있으면 그 몸은 나 이제 안 봐. 이게 몸이 죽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몸을 롤모델 삼아, 그리고 어떤 이의 롤모델이 되기 위해 열심을 부리는 걸 신앙생활이라고 합니까? 그렇게 살지 말라는 게 아니라 그건 기독교의 목적이 아니랍니다. 그건 그냥 당연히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고, 그것 말고 진짜 해야 할 걸 왜 그걸 강조하느라 놓치느냐는 말이에요, 저는요. 그러니까 세상도 그렇고 인간도 그렇고 그 세상과 인간과 하나님에 대한 기록인 그 성경도 그렇고 그 성경의 그 말씀의 화육으로 오신 예수도 그렇고 모두 죽어야 하는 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가 죽은 거예요, 대표로. 그래야 세상 안에 담긴, 그 인간 안에 담긴, 물론 성도지만 또 성경 안에 담긴, 예수 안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 그 아가페의 사랑, 그 진리만이 남는 우리가 될 수 있단 말이다. 그걸 연합이라 그래요. 눈에 보이는 것에 대해 죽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사는 거예요. 거기에 참된 안식이 있고 참된 행복이 있고 참된 기쁨이 있는 거예요. 마치 극한의 가난 속에서도 아비의 그 훈훈한 사랑에 의해서 그 멋진 인생의 스토리를 만들어내고 있는 그 어떤 이들처럼 나는 엄마만 있으면 돼. 엄마 나 하루에 달걀 하나만 먹어도 돼. 대신에 나 보육원에만 보내지 마. 그에게 양식은 그 어미의 사랑이라니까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그거 배우는 거예요. 야, 사람이 온 천하를 얻고도, 온 천하라고 번역이 된 그 단어가 ὁ κόσμος거든요. 온 세상, 뭐예요? 성전, 율법, ὁ κόσμος. 그래, 율법적으로 니들이 완벽하게 됐다고 치자. 사람들이 평가할 때. 그리고 지 목숨을 잃으면 그게 뭔 유익이니? 그랬다고요. 하나님이 온 천하가 성전이란 단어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니들이 완전히 마스터했다고 치자. 그리고 목숨을 잃으면 뭔 유익이냐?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어려움이나 고난 등을 그 나타난 현상으로만 보고 그것으로 절망해버리거나 좌절해버리거나 고통을 당해버리면 여러분은 힘들게 그 상황을 겪으면서 죄 짓는 거예요. 아니, 안 그럴 수가 없어요. 그러나 그거에 지지는 말라는 말이에요. 육신을 갖고 있고 통점이 살아있는 이 몸뚱아리를 내가 입고 있는데 어떻게 멀쩡하겠냐고. 그렇지 않아요. 아파요. 그렇지만 여러분의 마음속에 그 진리로 그것에 져버리면 안 된다니까요. 그냥 살아있어야 된다니까. 우리는 그러한 상황이나 현상 속에서도 우리를 사랑으로 끌어안으시고 우리의 등을 토닥토닥 두들기시면서 그래, 이제 조금 남았어. 금방이야. 이 아빠가 너에게 네가 꼭 배워야 할 걸 가르치기 위해서 이 과정을 그냥 통과시키는 거야. 조금만 참아라고 토닥토닥 말씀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쫓아오시는 그 하나님을 잊으시면 안 된단 말입니다.